왜?
어우, 어우, 이거 꿈이지. 이거 꿈이지. 꿈일 거야. 꿈이었으면 좋겠다 진짜.
변호사인지 뭔지는 몰라도 나 잘못 건들면 재미없을 건데.
아우, 남자고 여자고 하나같이 불결하고 불쾌해.
아, 여잔 좀 낫지. 아, 그래도 여잔 좀 나아.
가식적이야. 둘 다 끔찍해. 아니 근데 당신은 왜 아까부터 저 사람들 편을 드는 거야?
어, 편든 적 없어?
기회주의자처럼 양쪽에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잖아.
어, 난 기회주의자가 아니야.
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. 저 사람들이랑 나 사이에서 그냥 양쪽에서 줄타기 하듯이 막 이러고 있잖아. 비겁해 진짜. 저 집에는 공공의 적이라고. 어렸을 때부터 공공의 적이 된다는 건 나중에 큰 무리를 일으킬 수도 있는 거라고.
아, 여기 물이나 뿌려줘. 여기.
진짜 진짜 저 여자 미쳤나 봐. 어떻게 남의 집에다가 토할 생각을 하는 거야.
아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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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어? 아니 토가 나올 것 같으면은 자기가 알아서 화장실에 가든가 했었어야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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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진짜 역겨워 진짜.
야, 나 아까 비대 얘기로 덤빌 때 승질 많이 죽였다.
아, 아니 근데 자기 진짜 조곤조곤 잘 받아치더라.
<laughs> 나 말빨 죽였지?
어? 막 양날의 검 어쩌고 일단 진짜 완전 죽였어. <laughs>
너절한 놈. 아까 지 마누라를 뭐라 불렀지?
저 토리!
아, 토리. 그래 맞아, 토리야.
토리! 토리야 여기 봐! 토리야!
<laughs> 토리야, 토할 것 같으면 화장실 갔어야지.
이러면서
토리야.
그래요, 난 내 아내를 토리라고 부르죠.
죄송해요.